고윤정 렌즈로 유명한 렌즈미에서 새로 출시한 판데이아 렌즈입니다. 색상은 베이지, 그레이 두 개 있고 그래픽 직경 십이 점 오 밀리미터의 스몰 사이즈입니다. 저는 쿨 톤 같은 웜 톤이고 눈동자 색은 평범한데 안과 피셜 동공이 작은 편입니다. 제일 먼저 판데이아 베이지 컬러. 노란기가 빠진 맑은 베이지 컬러로 웜 톤인 제가 끼니까 위화감 없이 눈동자가 촉촉한 느낌이 들었어요. 두 번째는 판데이아 그레이 컬러. 베이지빛 포인트를 더한 톤 다운된 차분한 그레이 컬러인데요. 사실 저는 그레이나 블루 색상은 얼굴에서 둥둥 떠서 안 좋아하는 편인데 이건 베이지빛이 들어가서 그런가 뜨지 않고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어떤 색상이 더 마음에 드세요? 개인적으로 저는 그레이의 한 표!